정해인은 절친 블랙핑크 지수에게 궁지에 몰렸고, 알고보니 이제훈의 열렬한 팬이었다. 그녀의 이상형이 된 사람. 블랙핑크 지수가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를 우상화하기 때문에 정해인은 마음이 아플 것 같다. 정해인은 드라마 스노드롭에 출연한 이후 블랙핑크 지수와 특별한 인연을 갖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. 알려진 바와 같이 정해인과 블랙핑크의 지수는 스노드롭의 주인공 임수호와 은영로가 됐다. 안타까운 전개를 보여주지만 사실 둘 다 좋은 케미스트리를 보여줄 수 있다. 특히 방탄소년단, BTS 세션에서 두 사람은 항상 팬들을 짠하게 만들 정도로 친밀한 모습을 보였다. 이유인은 정해인이 블랙핑크 지수를 굉장히 다정다감하게 대해주고 짠하게 보이기도 한다. 한편 YG 스테이지 아이돌은 내성적인 성격으로 알려진 정해인에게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. 네티즌들조차 해수라는 별명을 붙이며 그들의 관계가 현실에서 이루어지길 바랐다. 지난 1월 30일 종영된 스노드롭조차 두 사람의 만남을 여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다. 지금까지 두 사람이 네티즌 사이에서 짝을 이루고 있지만 정해인은 어쩔 수 없이 상처를 받은 것으로 보인다. 블랙핑크 지수가 정해인 선배님의 절친인 배우 이제훈을 좋아하기 때문이다. 이는 블랙핑크 지수가 SBS 파워FM 박소연의 러브게임 라디오에 출연해 멤버 3인과 함께 직접 한 말이다. 유튜브 별빛 구독에도 함께 올라온 그 순간 당시 블랙핑크 지수가 진행자의 질문에 답했다. 지수 연기하고 싶은 사람이나 만나고 싶은 사람 있어요? 그러자 수줍게 대답했다. 아, 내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 이제훈 선배님이 있다. 고 블랙핑크 지수가 말했다. 걸그룹 블랙핑크, 지수가 아이돌로 이제훈을 선정했다. 걸그룹 블랙핑크, 지수가 아이돌로 이제훈을 선정했다. 이제훈 본인은 올해 37세의 한국 선배 배우다. 무브 투 헤븐, 택시운전사, 시그널, 투모로우, 위드 유, 프론트라인, 건축 100일 등 다수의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했다. 이제훈은 선배 배우일 뿐만 아니라 정해인의 친구이기도 하다. 두 사람은 정해인이 축구 경기에 참석하다 이제훈을 만나 인연을 맺게 됐다.